뭐야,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?
반갑습니다.
김규식님, 뭐하고 계시나요?
저 지금 치킨 시켰습니다.
전 방송 중이랍니다.
헐, 어쩌라는 거죠?
<laughs> 여전하시네요. 저희 시청자분께서 규식이 오랜만이라고 좋아하십니다.
무슨 일로, 네. 채팅창 보고 있는데요? <laughs>
그러면 씨발 그 반응이라도 해주시던가요?
아니, 왜 구라를 치시는지 모르겠어서.
아니, 여기 위에 올려보세요. 올려보세요. 있으면 어떡할래? 기다려.
한 명 있었는데, 한 명?
있잖아.
1800분 중에 한 분이 반갑다고 했는데, 네.
지금 한 명 무시하는 거야? 너 지금? <laughs>
솔직히 한 명은 무시해도 되죠.
무슨 일이신가요?
그 채팅으로 쳤잖아요, 용건은.
아, 읽어주세요.
강호동 <laughs> 678 치킨 드셔보셨냐고.
<laughs>
치킨을 시키려고 <laughs> 메뉴를 고르고 있었는데,
아, 저는 안 먹어봤어요. 전 치킨 별로 안 먹어요, 근데.
아, 근데 왜 그래, 아니.
<laughs> 그리고 님 오버워치 한다고 다 뜨는데 왜.
그래서 바로 탈주했죠. 전화 오길래 갑자기.
<laughs> 진짜로?
진짜 저 지금 아무 소리 안 들리잖아요. 네, 탈주했어요.
무서운 키보드일 수도 있죠.
마이너스 50점 깎였으니까 손해배상 청구할게요.
<laughs> 미친놈이 하시네. 님아.
막 배치 끝나서 3200점이었는데 3150점 됐잖아요.
아이, 뭐 50점 가지고 50점 금방 올리잖아요.
못하는데.
아, 그럼 제가 도와드릴게요, 오버워치. 어때요?
제어판 오버워치 삭제.
아, 오버워치 왜 이렇게 해요, 님아! <laughs> 아, 님아, 뭐하고 지내셨어요, 김규식님?
저 방송 보고 있었는데요?
제 방송이요?
네.
그니까 뭐하고 지내셨냐고요?
아, 방송 보고.
그만해라.
<laughs> 아니, 방송 보고 지냈다고요.
아니, 뭐하고 지냈냐고요!
저는 건강하게 잘 지냈답니다.
족같네?
왜 물어보신 거죠? 대답 원하시는 거 주시면은 매뉴얼대로 읽겠습니다.
<laughs> 매뉴얼 들었으니까 <laughs> 읽어주세요, 그러면은. 어떻게 지내셨어요?
저는 하루하루 족같은 인생을, 이걸 갑자기요?
야, 나 그렇게 안 썼잖아요! <laughs> 빨리.
아, 저 행복했는데? 기억 조작하시네.
읽으시라고요!
저는 악녀님이 보고, 보노보노?
제대로 안 읽으세요? 보고 싶었어요! 라고 썼잖아요!
아래? 왜 기억이 나지 않는 거지? 여긴 어디지?
김희숙 씨? 괜찮으세요?
아래?
아, 기억이 잘 안 나시나요?
네, 네.
아, 그럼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. 저는 당신의 여자친구입니다. <laughs> 아,
씨발년아. <laughs>
기억이 안 난다고 하잖아요.
아픈 사람으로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.
기억 안
지옥 가요.
기억 안 나신다고 했잖아요.
아, 기억은 안 나도 저희 지금 마주보고 있잖아요?
제가 당시에 여자친구였어요. 물론 믿기 어렵겠지만 당시 큰 충격으로 기억을 잃으셨는데 제가 당시에 여자친구였고요. 당신이 저한테 고백했어요.
제가 무슨 약점에 잡혔었죠?
아니에요. 그쪽에 저를 많이 좋아하셨어요. 그래서 한 3년의 구애 끝에 저와 연애에 성공하고 저와 결혼을 곧 앞둔 <laughs> 약혼을
아, 착하게 살았어야 되는데.
착하게 사셨어요. 착하게 사셨어요. 그래서 저와 이제 약혼을 앞둔 상태.
하긴 당신과 사귀었으면 착하게 산 건 맞죠. <laughs> 자원봉사자지 않았을까. 전 전생에.
저는 전생에 헬렌 켈러였나요?
무슨 소리야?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에요. 아니에요. 그렇지 않았어요. 아니, 착하긴 했지만 약간 나쁜 스타일, 나쁜 남자 스타일이었어요. 그치만 나한테는 다정한.
맞아요, 맞아요. 나쁜 남자.
그래요. 저희 행복했었는데 기억하시는구나.
에?
에?
아래? 기억이
<laughs>
왜 떠오르지 않는 거지?
그래서 용건이 몇이냐고요?
5시 25분에 악녀님이 통화를 시작하셨어요.
<laughs> 저 님이 자꾸 갑자기 저한테 디코를 뭐 물어보셨길래 이제 채팅으로 치기 귀찮아가지고 전화를 걸었죠.
해결됐는데도 저에게 또 용무를 물어보시면,
그래서 저한테 뭘 원하시는 거냐고요.
아, 원하는 거 다 해주시나요?
알겠어요. 사귀어 드릴게요.
카카오페이, 토스 어떤 게 편하세요?
<laughs> 알겠어요. 사귀어 드리겠다고요.
그래서 용건이 뭔데요? 제 건 해결이 됐잖아요. 그래서 안 드셔보셨다면서요. 강호동 678 치킨.
예! 그래서 저도 그 용건이 끝났는데. 아, 네, 알겠어요. 그럼 가세요. 가서 오버워치 50점이나 채우세요.
이미 삭제했어요.
아, 벌써 삭제했어요? 뭔 소리예요? 제가 50점 도와드린다고 했잖아요. 침 뱉으신 거예요? 진짜 뱉은 것 같은데, 소리가 내려면.
아이씨.
<laughs> 근데 님 왜 프로필 사진 없어졌어요? 트위치 프로필 사진?
저 이거 없앤 지 한 달 됐는데 이제 보셨네요?
왜? 아니, 원래 진작에 알고 있었는데 이제 와서 물어본 거죠.
어제 없앴는데요, 병신아?
그동안 없었잖아요.
이 새끼 입만 열면은 아주.
근데 <laughs> 어때? 그래서
아래? 이 프사를 했었거든요. 누가 그려줘서 이걸로 썼었는데 빨리 내리다 보니까 일단 삭제를 했었는데 프로필 사진을 딱히 더
조매력 푸사빵 하실? 하실?
그 프사가 뭐가 어때서 빵을 해야 되죠 굳이? <laughs> 아니.
<laughs> 그럼 그냥 하실 수 있는 거예요? 그냥 하실 거예요?
네.
지금 그냥 해주세요. 푸사로만 사용하셔야 돼요. 트위치 푸사 이걸로 부탁드릴게요, 그러면.
트위치 프사를?
트위치 푸사 얘기한 거였어요.
디스코드 아니었나요?
아, 디스코드 아니에요. 트위치 푸사 얘기한 거였는데.
그건 너무 채널의 정체성을 잃지 않을까.
<laughs>
다 괜찮다고는 하셨는 거 맞죠?
네, 진짜 다 괜찮다고 했어요. 나 마음대로 하라고.
트위치 프사를 바꿀 것까진 예상을 안 하셨을 것 같은데.
<laughs> 좋아하시지 않을까요?
저를요?
<laughs> 아니요, 님을 좋아하는 것보다는.
나도 매력이 형 좋아.
<laughs> 네가 뭔데, 이씨.
바꿨다. 멋져 보이네요. 김규식님이라고 하네요.
트위치 프사 바꿨어요, 진짜? <laughs>
다행이다. 걸어둘 거 없었는데.
나 이거 빨리 보여줘야겠다, 카톡으로. 내가 안 시켰다 그래야지. 무단으로 <laughs> 가져갔다고 그래야지.
맞아요. 제 맘대로 했어요. 안 했으면 좋겠다.
왜 안 했으면 좋겠어?
욕먹고 싶어.
내가 욕해줄게. 김규식 병.
오, 다들 이거 확인하려고 내 채널 들어간다. 오, 이런 큰 그림? 뭐,
니마 욕했는데 왜 무시해요?
보러 오신 김에 팔로우 한 번씩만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미친놈 아니야. 트위치 프사는 그거대로 하세요. 아시겠죠, 김규식님?
넵.
전 갈게요.
유튜브만 또 싹 빼먹고 가시네요.
아니야! 뭔 아, 왜 말씀 그렇게 하세요?
아, 그렇게 당했으니까 그렇게 <laughs> 말하죠, 그러면.
아, 이거 언제 당하셨어요? 님 유튜브도 제가 많이 해드렸잖아요. 전 열심히 님 불렀는데 님이 저를 안 불렀잖아요.
언제요? 내가 진짜 기억을 잃었었나?
예전에 애들 많이 도와줬잖아요. 그쵸? 제 유튜브에 올리면서. 제 유튜브가 올리는 게 나만 좋아요? 님한테도 좋은 거예요.
나한테 도와준 거다? 같이 한 게 아니라.
아니, 도와준 게 아니고 같이 한 거. <laughs> 아니, 같이 했는데 너가 자꾸 그렇지.
맞아요. 악녀님 덕분에 구독자 많이 올랐어요.
아, 그럼 도움 많이 들었네요.
수치상으로 많이 오르진 않았었거든요.
<laughs> 아, 그쵸.
<laughs>
내 덕분이 아니지. 양아지 덕분 아니에요?
맞아. 양아지 최고!
결론이 조금 이상한데요? <laughs> 열심히 내 얘기하고서는 양아지님 최고가 아니, 씨발, <laughs> 잠시만요.
양아지 유튜브 구독. 양아지님 되게 재밌지 않아요?
아, 결과가 좀 이상해요. 아니, 저도 양아지님 좋아하는데 양아지님 놀리는 거 재밌어요.
왜 그러세요?
아, 우리 그때 그 양아지님이랑 세 명이서 스타트 했을 때 너무 재밌었어요, 그때.
아지님 때려주세요. 더 해줘, 더 해줘.
그때! 규시가 이거 너무 큰 거 아니야? 성공과 행복을 위하여!
승리!
성행위!
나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. 그래서 뭐 더 하자고요?
아, 네. 아, 뭐 스타듀밸리 말고도 뭐 양아지님이랑 좀 다 같이 하자고.
그럼 지금 초대를 해보죠.
오, 아, 오프라인이시네요?
90% 사용자가 월클병에 걸려가지고 다들 오프라인 표시해두시거든요. 사실상 연락은 잘 오지도 않는데 다들 오프라인 해두시고 또 연락이 안 오거든요.
양아지님은 많이 올 수도 있죠.
맞아요. 양아지님은 재밌으니까.
안 들어오시는데요? 그냥 우리가 싫은 게 아닐까요? 이 정도면?
우리라고는 하지 말아주세요.
아, 너!
네?
<laughs>
진짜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, 양아지님 저.
아, 너를?
네.
왜요?
거의 막 카톡 주기 막 한 달에 한 번씩 돌고.
불러서. 저랑은 카톡 안 하시잖아요. 님 저 싫어하세요? 그러면?
아마 그렇지 않을까요?
<laughs>
<laughs> 상식적으로 그 연락이 적은 거는 좀 <laughs> 좋아하는 의미는 아니지 않을까.
아, 하긴 그렇죠. 그래도 싫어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? 전 님 싫진 않아요. 그냥 좀 짜증날 뿐이지.
헐, 왜 싫지 않으셨죠?
아, 그래서 양아지님 왜 안 오시죠? 빨리 카톡으로 불러봐요.
카톡이요?
전 양아지님 카톡이 없어요.
패배자시네요?
<laughs> 양아지님 카톡 없으면 패배한가요?
아니요, 잠시만, 잠시만.
<laughs>
연결이 좋지 않네요. 다시 겁시다.
아,
저기 이게 원래 디스코드가 다 같이 거는 통화는 조금 음질이 끊기고 그래요.
그 양아지님이랑 단둘이 통화를 하겠다는 말씀이세요? 지금 저를 빼고?
그래 볼까요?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잘못했어요. <laughs>
저는 거절을 하지 않습니다.
그럼 저랑 연애하실래요?
싫어요.
<laughs> 거절을 안 한다며요.
좋은 출발이었습니다. 나중에 저랑 합방 하실래요?
아, 좋죠. 저는 불러주시면.
7시에 부를게요.
예? 뭐라고요?
오늘 7시에 합방 있는데 같이.
뭐 하신대요, 7시에?
원래 합방이 게임이었는데 한 분이 김장하러 가셔서 합방이 터져가지고.
누구였는데?
있어요.
<laughs> 안 알려주면 저 아빠 어떻게 해요? <laughs>
아니 뭐 초면이면 못해요?
그렇진 않은데 누군지는 알고 싶은데?
악녀님이 좋아하실 만한 분이 있어서.
오, 누군데요?
램램님이라고.
아, 그 마크 하시는 분 아니에요?
네네.
램램님이랑 또 누구요?
그리고 민규 형?
민규 형 누구야?
램램님이요.
<laughs>
그리고 여러 더 계시는데 그분들의 프라이버시를 위해서
아니, 말 좀 해주세요. 누군데.
비밀 보장하겠습니다.
아유, 어차피 7시.
이게 참
아, 빨리 알려주세요.
이따가 방종하시면은 알려드릴게요. 아니면 이따가 제가 합방을 하니까 그때 멤버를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오시면 되겠다.
아니, 뭐 하시는데요? 그 합방으로?
게임 안 해요. 노가리에요. 친해지길 바래.
그러니까 나 할 텐데, 할 건데 누구냐고요. <laughs> 그게 멤버가.
일단 생각해 보시고 아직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.
아니, 저 할 거라고요. 할 거라고 말했는데 그냥 막 던졌는데 진짜 하려 그래서 곤란한 거예요? <laughs> 아, 내가 이렇게 나올 줄 몰랐나 본데 너 아직 어리석구나.
님들 괜찮아요? 악녀님 오신다.
아니야, 네가 불렀잖아. 그걸 왜 말 안 하고 내가 온다고만 얘기해.
다수결로 세 분이 불편하대요. 아쉽게 됐습니다, 악녀님. <laughs> 그러니까 나중에 하실 거예요, 안 하실 거예요?
아, 할게요, 할게요.
누구누구를 부를까요?
양아지?
양아지님이 합방을 잘 안 하시거든요. 근데 최근에.
아, 왜요? 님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?
그게 사실 저랑 하기 싫어서 <laughs> 변명이었을 수도 있긴 한데 최근에 보니까 합방을 좀 하시긴 하더라고요. <laughs> 약간.